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진원생명과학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찬밥, 더운밥 가리소냐 하락전환 너무 빨랐다 하면서 제가 좀 안타까워했는데, 아우, 좀 상승을 좀 시원하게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다. 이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노래를 불렀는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, 여러분들 지금 못 올라가면 얘 또 언제 올라갈지 몰라요. 왜? 지금 코로나 소스 받으면서 올라가는 거지. 이 친구의 어떤 그런 이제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여건을 보고 이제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가 언제 또 창궐이 될지를 모르니까 지금 시점에서 뽑아낼 수 있는 최선의 시점대로 고점 딱 찍고 여러분들 탈출해서 나갈 수 있는 그 구조선, 지금 타이밍 말고는 없다. 여러분들 만약에 좀 물 많이 타셔가지고 평단가 많이 주셨다 하면요, 한 2% 먹고 무조건 나가세요. 이거는 사실 2%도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. 이제 평단가가 한 4,000원이다, 4,000원에서 5,000원이다 이러시는 분들은 아니다. 그래, 3,000원에서 4,000원이다 하시는 분들은 익절 그냥 하세요. 그냥 무조건. 빨간불, 내 계좌에 빨간불 들어왔다 싶으면 그냥 나가세요. 왜냐면 이 친구 코로나 흐름 빠지면 다시 코로나 흐름이 잦아들게 되면 다시 주가 빠질 수밖에 없어요. 네, 이 친구의 어떤 그런 좀 운명이라고 해야 될까요? 네, 그냥 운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걸 좀 받아들이셔야 되고, 정말 진짜 얼마 만에 올라가는 거야 이게. 진짜 마지막으로 상승했던 게 이때 2023년 9월 이래로 그냥 쭉 밑으로 내려가다가 그나마 좀 이제 반등세 잡고 위로 올라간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건데, 와, 근데 진짜로 진짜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라는 소리가 저는 절로 나고요. <laughs> 절로 나요. 진짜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그냥 빨간불 들어왔다 싶으면 익절했으면 무조건 파세요. 네.